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십오 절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십오 절로요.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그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아멘. 신명기 이십팔 장은 아주 유명한 그러한 성경 본문으로 많은 목사님들이나 또 기도할 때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그릇도 복을 받고 또 내 소의 우양이 다 복을 받고, 참 성경 구절을 읽을 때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은혜에 대하여 사모하는 마음을 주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그런데 일 장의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계속 복에 대하여 말을 하고 있는데 십오 절 이후로 보면 계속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해서 사실 이 본문이 일 절에서 그냥 십사 절까지, 그리고 십오 절은 그냥 점프하고 넘어가고 그냥 안 본 걸로 하고 넘어가고자 하는 마음이 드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은 사실은 이 앞서서 레위기 이십육 장의 이 본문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지난주에도 살펴본 것처럼 이와 같이 그리심산하고 에발산에서 축복과 저주가 선언되듯이 이 이십팔 장도 축복과 저주가 선언이 되어 있고 레위기 이십육 장도 축복과 저주가 선언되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러면 이 본문은 우리가 사실 언약의 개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백성 삼으시고 그리고 이 계명을 주시고 계명을 지킬 때 언약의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그러나 계명을 어길 때는 이들에게 심판하시고 때로는 징계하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들을 자신의 백성으로 이끌고 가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적인 목적이 있는데, 그 언약과 함께 붙어 있는 것이 지금 축복에 대한 약속과 또 불순종할 경우, 계명을 어길 경우 저주에 대한 경고 혹은 심판에 대한 경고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본문을 우리가 어떻게 오늘날 이 시대에 해석을 해야 되냐면, 일단 이 복과 저주 속에서 공동체, 국가적으로 주는 복이 있고 또 개인에게 해당되어지는 또 복과 저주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전체적으로 공동체, 국가적으로 주시는 그 복과 함께 연결을 볼 수 있는데, 왜냐하면 이 계명을 주실 때, 이 언약을 베푸실 때 이스라엘 백성은 주위에 있는 여러 민족들 사이에 둘러싸여져 있는 상황에서 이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일 절을 보시면 일 절입니다. 국가적으로 공동체적으로 주셨는데 일 절을 보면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여기 세계 모든 민족 위에 탁월한 민족으로, 언약 백성이지만 탁월한 민족으로 모든 민족들 위에 뛰어나게 했다고 하는 국가적으로 공동체적으로 약속해 주신 축복입니다. 그리고 십 절로 가보시면 십 절, 땅의 모든 백성이, 자, 지금 이 계명을 주며 말씀을 주면서 주위에 있는 여러 민족들을 배경으로 삼아야 됩니다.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자, 여기 십 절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요거는 예배예요. 특별히 이 공동체로 주신 이 축복은 이 이스라엘 백성이 계명에 순종하되 예배와 관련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신실히 예배하고 그 하나님을 신실히 따라가게 되면 공동체적으로 민족으로 축복하시는데 모든 민족 위에 탁월하게 하시고 주위에 있는 어떤 민족이 이 민족을 해할 수 없도록 하시겠다고 하는 축복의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이스라엘 백성이 이 축복에 대한 여러 약속들을 이들이 볼 때 일단은 이 계명을 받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또 모든 민족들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계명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이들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저주도 한번 가보면 이십 절로 가보시면 저주도 마찬가지인데 이십 절이요. 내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자, 예배를 안 드리는 거예요. 예배에서 떠나갑니다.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이거는 나라적으로, 국가적으로, 공동체적으로 악을, 저주를 선포하고 있는데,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있어서 실패하게 되면 모든 민족들 앞에서 속히 망한다라는 겁니다. 속히 망한다. 그러면 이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에 있어서는, 또 예배와 관련하여 우상숭배에 관련해서는 철저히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고 하나님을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이 이십팔 장에 축복도 있고 저주도 있는데, 여기서 공동체적으로 주신 축복과 저주에 대한 경고가 우리에게 오늘날 어떤 의미를 주시냐면, 이 언약을 맺으면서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이 이방 민족과는 완전히 다른, 특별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있어서 뚜렷이 드러나는 민족으로 세우기 위한 목적이 이 본문 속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에 있는 민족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얻게 되고, 이방에 있는 주의 민족들이 여호와를 섬기는 이스라엘을 따라 그들도 여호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선교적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예배하면 주위에 있는 민족들이 아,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민족을 축복하셨구나. 그런데 예배에 실패하고 하나님을 떠나가면 가차없이 그들을 때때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듯이 심판하심을 통하여, 이방 민족들 앞에 심판하심을 통하여 하나님을 잘못 예배하면 저와 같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이 주위에 있는 이방 민족들이 깨달아 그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목적이 이 이십팔 장 전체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본문을 신약에 사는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어떻게 적용할 수 있냐면, 특별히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을 보시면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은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어떤 은혜로 구원하시는 그 방법과 수단을 말하고, 십사 절에 가면 구원하시는 목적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가면 그 구원하시는 목적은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열심을 내는, 하나님의 선한 일에 열심하는 하나님의 친백성을 만들다고 목적이 거기 있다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이방 민족과는 다른 하나님의 거룩함과 성결함의 삶을 사는 그 백성을 만드는 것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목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성삼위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입어 구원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세상 사람과는 다른 그러한 방식의 삶, 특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가장 우선순위를 두고 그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나타나는 일에, 선한 일에 열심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것에 열심하는 하나님의 친백성을 만드시는 목적이 우리 주위에 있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민족들, 때로는 하나님을 모르는 불신자들 그 앞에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을 삼으시는 목적이 이 이십팔 장의 축복과 저주의 복이, 저주에 대한 경고가 있는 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여전히 적용이 되어집니다. 물론 여 신명기 이십팔 장에 있는 건 이 땅에서 누리시는 축복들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순종하고 또 예배하고 그러한 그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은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로 중요하게 깨달아야 되는 것은 주위에 있는 불신자들의 세계 속에 있는 그 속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신 그 효과가 주위에 있는 하나님을 모르는 그들에게 증거되는 삶을 우리에게 도전하시기 위해서 이 이방 민족들 앞에 국가적으로 복을 주시기도 하고 국가적으로 재앙을 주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이 거룩한 구별된 주의 백성으로 요한복음 십오 장에 있는 것처럼 세상 사람과 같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섬기는 그러한 삶의 패턴들이 여러분에게 나타나서 이와 같이 복을 주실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이신 것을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증거되어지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십팔 장으로 오셔서 두 번째 이 축복의 선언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사 절 오 절입니다. 이번에는 개인적인 겁니다. 사 절에 보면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육 절이요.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러분, 이같이 복의 많은 약속이 되어져 있는데 이 축복에 대한 약속은 사실 우리가 주님 앞에 계명을 지키고 계명을 지키는 것에 독려하기 위한 그러한 축복들입니다. 자, 이 말씀을 우리가 때때로 오용하게 되면 마치 하나님을 믿는 목적이 이 땅에 있는 축복을 누리기 위하여 목적과 같이 이해되어지는 경우가 교회 역사 속에 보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청교도들이 이제 아메리카 대륙으로 건너가서 그 아메리카에 인디언들이 있었는데 그 인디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 인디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 아메리칸 인디언들은 주술을 행하고 점을 치고 이러한 구습에, 마귀의 구습에 매여져 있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때 선교사들이 가장 경계하고 염려한 것이 있었는데 오늘날 소위 말하는 건강과 부의 복음입니다. 혹시 이 아메리칸 인디언들이 예수님 믿는 것을 내가 이 땅에 잘되고 이 땅에서 축복받고 이 땅에서 장수하고 이러한 것으로 오해되지 않도록 굉장히 경계를 했는데, 그래서 그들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분, 이 예수님 믿는 것이 우리에게 이 땅에 영화로운 것을 가져다 주는 것만은 아닙니다. 때때로는 여러분에게 고난도 있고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라고 분명히 전도할 때 말했습니다. 전도할 때요. 그래서 이 본문은 우리가 오늘날 여전히 우리에게도 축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다거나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은혜, 그 놀라운 우리를 건지시는 은혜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에 대하여 순종할 때, 그때 순종을 독려하기 위하여 이 땅의 일시적인 것이지만 그것을 약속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즉 우리는 이 땅에 있는 것이 이 땅의 편안함이나 이 땅의 어떤 부귀영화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의 목적도 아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의 목적도 아니고, 차라리 우리는 우리 때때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인데, 그와 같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예배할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주위의 많은 불신 영혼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또 우리 하나님에게 복을 받는지 증거하기 위하여 이와 같은 부수적으로 축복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있는 것처럼 이 땅에 있는 모든 필요를 우리 주님이 주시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러나 그것과 함께 영원한 나라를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생각하고 이 땅에 매여 있는 삶이 아니라 이 땅의 세상을 초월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사 절에서 육 절에 이와 같이 축복에 대한 이와 같은 약속들은 순종을 독려하는 건데 그 순종도 여기 있는 게 다 이 땅의 일시적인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 어떻게 되죠? 지속적인 순종을 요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 번 순종해서 우리 주님이 한 번 주고 그걸로 끝나는가요? 아니죠. 계속 순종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가를 또 한 번 확증하고 증거하는 거기 때문에 이 본문의 구절은 우리가 받을 축복에 대한 것이기보다는 계속 순종할 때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이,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지속되어지는 것인가를 증거하는 본문이기 때문에 이 본문은 축복을 받는다는 것에 우리가 행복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지속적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계속 지속적으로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시고 섭리하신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기뻐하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주 부분인데 세 번째로 십오 절 가보시면 십오 절 저주 부분입니다. 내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여러분, 이 십오 절의 말씀을 때때로 신학적으로 우리가 어떤 표현을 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위협하신다라는 말을 씁니다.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에게 위협한다. 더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이 말씀은 지금 우리에게 저주를 내리겠다는 것이 아니고 경고의 말씀입니다. 순종하지 아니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이탈하거나 하나님을 잊어버리거나 우상 숭배할 경우 하나님의 이와 같은 심판이 있음을 경고하는 의미에서 우리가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요나서에 보면 요나가 이 니느웨 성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선포했습니다. 선포했어요. 그러면 그 선포 자체가 지금 하나님의 저주가 그들에게 임하는가요? 아닙니다. 그들이 곧바로 회개했습니다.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내리고자 하시는 심판을 거두어 드렸습니다. 그때 요나는 이 하나님의 그 심판을 경고하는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왜 내가 말한 대로 그들에게 심판하지 않았느냐고 오히려 불평을 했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읽지 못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 저주의 말씀 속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읽는다면 우리가 이러한 악을 행하지 아니하도록 위협하고 경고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때때로는 떨리게 해서 이러한 죄악 가운데 가지 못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사실은 안전한 장치입니다. 안전한 장치. 여러분, 신약에서 하나님의 안전한 장치에 해당되는 책이 하나 있는데 그게 히브리서입니다. 히브리서는 이 장 일 절에 보면 흘러 떠내려갈까 두려워하고 염려하라. 또요, 히브리서에서는 타락의 교리가 설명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도 이와 같이 타락한 자는 다시 회개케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말씀을 읽을 때 어떤 누구도 구원의 은혜가 있는 자들이 그 말씀을 읽을 때 두렵습니다. 그 사람 만약에 그 말씀을 읽고도 두려워하지 않으면 구원의 은혜가 있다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가 있다 하더라도 여전히 이 땅에서 연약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두려워하고 때로는 떨릴 수도 있습니다. 떨릴 수도 있어요. 제가 잘 아는 교수님 한 분이 있었어요. 그분이 어떤 미국에 가서 유학을 가가지고 오토바이 사고를 나서 크게 다친 경험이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무엇이 잘못되었는가 자기 점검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본인이 이제 신학을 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목회자가 됐고 또 교수까지 되었는데 그 과거 대한적십자사의 총재의 동생이에요. 그분이 학생들에게 늘 말하는 게 있습니다. 자기가 오토바이 사고 이후에 히브리서 이 장 일 절만 보면 떨려서 겁이 나서 그 구절을 그냥, 그냥 넘어가고 싶다라고 하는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와 같이 두렵고 떨림의 현상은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있는 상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있어서 늘 하나님이 우리로 경고의 말씀, 심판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로 낮추시고 우리로 교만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안전한 장치입니다. 경고의 말씀으로요. 그래서 오늘 이 신명기 십오 절 이후에 나와 있는 이 수많은 저주의 말씀은 우리를 안전하게 하는, 구원받은 백성에게는 안전하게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지 않게 하는 하나님의 안전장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안전장치는 새 언약에 있는 우리에게는 더 확실, 확실해졌어요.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사십 절에 보면 성령님을 주셨는데 우리 심령 속에 성령님께서 계명을 심어놨고 그 계명을 지키지 않을 경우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있다는 두려움까지 주셔서 결코 우리로 하나님의 계명에서 이탈하지 못하도록 성령님의 안전장치까지 두었다고 하는데, 그 말씀과 지금 신명기 이십팔 장하고 연결을 해보면 이 저주의 말씀은 여전히 우리에게도 경고의 말씀으로 우리를 겸손하게 하고 우리의 심령을 낮추게 해서 주님, 제가 이러한 것과 전혀 다를 바 없으니 저도 마찬가지이니 주님, 제가 주 은혜 안에 있도록 저를 붙잡아 달라고 하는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성경에 이와 같은 경고의 말씀이라든가 저주의 말씀을 우리가 외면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것을 더 깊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는 분명 정녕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게 되면 정녕 죽으리라고 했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린 겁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경고했는데 그 말씀을 잊어버리고 그는 결국 그들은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먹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 있는 이 신명기 이십팔 장 보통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만 읽고 십오 절은 그냥 딱 넘어가서 이십구 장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아닙니다. 이 생명의 말씀, 저주의 말씀도 우리의 구원받은 백성에게는 경고의 말씀이 되어져서 우리로 안전하게 하기 때문에 이 신명기 이십팔 장에 있는 모든 말씀은 다 우리에게 축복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공동체적으로는 하나님의 구원 백성이 이미 분명하게 드러나고자 하는 하나님의 선교적 목적이 있음을 깨닫고, 여러분 때때로 우리 교회가 거룩함이 더 세상보다 드러나게 하는 구원받은 백성들이 모여있는 거룩한 공동체로 증거되기 원하고, 또 축복의 말씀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경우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지속되어져서 우리로 이 땅에 일시적인 것이지만 그것도 풍요롭게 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고, 저주의 말씀은 우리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경고의 기능을 하여 우리를 다 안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목적과 뜻이 있음을 깨닫고, 우리는 이 이십팔 장이 언약 백성으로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영원한 나라에 이르기까지, 영원한 것을 사모하기까지 붙잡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언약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